너무나 멋진 오징어 게임 미디어 파사드 어떠셨나요? 멋졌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소리 질러! 와우. 자, 그리고 광화문에서 시작해서 이 세종대로를 뜨겁게 달군 오징어 게임 퍼레이드도 너무나 멋졌습니다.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? 네. 자, 지금 이 순간 서울에서 가장 핫한 이곳, 뜨거운 이곳 서울 광장에서 함께하고 있는 이공이오 K 컨텐츠 서울 여행주간 오징어 게임 퍼레이드 그 마지막 순서인 이 피날레죠. 그야말로 오징어 게임 팬 이벤트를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께 시작합니다. 오징어 게임이 워낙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그런 작품이다 보니까 오늘 제가 이렇게 앞에서 봐도 해외 팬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오셨어요.